SAT가 만점이어도 해외 명문 미대는 백 퍼센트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성적이 낮아도 장학금 받고 합격하는 비밀, 오늘 딱 정리해드립니다. 요즘 파슨스, RISD 같은 최상위권 미대들, SAT 점수 안 보는 곳 많습니다. 성적의 변별력이 사라진 거죠. 그럼 뭘 볼까요? 합격의 팔십 퍼센트는 바로 이 포트폴리오가 결정합니다. 첫 번째, 잘 그린 그림에 속지 마세요. 입학사정관은 매끈한 완성작보다 고민의 흔적이 담긴 너덜너덜한 스케치북을 훨씬 좋아합니다. 이 학생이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는가, 그 과정, 프로세스를 보고 싶어 하거든요. 두 번째, 남들 다 그리는 건 제발 피하세요. 단순한 인물화, 정물화, 변별력 없습니다. 내가 누구인지, 어떤 시각을 가졌는지 보여주는 Identity가 없으면 죽은 포트폴리오입니다. 세 번째, 학교마다 원하는 결이 다릅니다. RISD는 지독한 관찰 드로잉을, 파슨스는 아이디어와 상업성을 보죠. 무작정 만든 포트폴리오를 여기저기 복사해서 낸다? 필패의 지름길입니다. 미대 입시는 정답을 맞히는 게 아니라 나만의 질문을 던지는 과정입니다. 지금 우리 아이 스케치북, 예쁜 그림만 있진 않나요? 꼭 점검해보세요. 도움 되셨다면 저장.